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학장님은 이 질문이 딱 맞는 질문이에요. 스승님 가르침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스쿨 주말 수련 중에 매월 첫째, 셋째 주에 열리는 10시간 효심정진 공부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8차까지 진행됐고 9차 공부를 앞두고 있는데요. 열리는 10시간 효심정진 공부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무엇이며 덕분스쿨 학생이라면 이 공부를 왜 꼭 참석해서 받아야 하는지, 그 좋은 점은 또 무엇인지, 이거 하면 얼마나 대박이 터지는지 가르침을 주셔서 고맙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이 우리 덕분스쿨을 만났을 때 덕분스쿨은 어떤 곳이에요? 할 때 여러분 무슨 말을 합니까? 덕분스쿨 어떤 곳이에요? 덕분스쿨 어떤 곳이에요?
학교입니다.
네?
학교입니다.
학교입니다. 와, 학교는 맞네. 근데 이 말이 안 나오네. 최고수 양성소다. 여기 나와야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최고수 양성소 이거를 내가 바꿔서 말을 해볼게. 예. 도인 양성소다. 원래는 이렇게 출발했어요. 도인을 만든 학교라고 이렇게 출발했다고. 도인 양성소. 근데 이걸 요즘 사람들한테는 이렇게 해줘야 됐다고 최고수 양성소라고 바꿔준 거예요. 근데 지금 또 바꾸고 있어요. 요 말을 또 바꿔줘. 왜? 이 말이 설명이 좀 들어가야 되더라고. 왜냐면 고수하고 최고수 구분해주는 설명이 들어가야 돼. 자, 이거 설명이 이렇더라고. 예, 보통 사람들이 살다가 고수로 올라가서 여기까지 올라오면 최고수가 된다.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설명 3단계를 그냥 이 보통 사람은 그냥 살아. 그냥 되는 대로. 고수는 100번을 싸우면 다 이겨. 100번 싸우면 100번은 다 이겨. 그런데 특징은 싸워서 이겨. 싸워서 이겨. 그러니까 뭐냐, 이거는 뭐냐, 내가 말을 바꿀게. 아까 말했던 경쟁력이 있다 소리예요. 경쟁력이 있어서 안 망한다 이 소리예요. 아시겠지? 이러면 이제 고수는 됐어. 근데 최고수는 한 번도 안 싸워. 안 싸울 때 늘 이겨. 안 싸우고 이긴다. 안 싸워. 싸우지 않고. 이렇게 차이가 나죠. 그래서 싸우지 않게 늘 이기는 이 최고수를 양성하는 곳입니다. 이게 이곳이 학교입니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지금 제가 이렇게 안 하고 지금 또 한 단계 또 왜 설명이 필요하지 않도록 이거는 계속 내가 설명해야 되라고. 지금 이렇게 해요. 이렇게 말해요. 제가 전지전능한 능력을 100% 발휘하게 하는 학교다. 발휘하게 해주는 학교다. 요렇게 하니까 이 말은 말하는데 알아듣는 거야. 전지전능한 능력이, 안 하면 이거 무한한 능력 이래 돼요. 우리한테 무한한 능력이 있다 이런 거 조금만 하면 알아들어요. 그럼 그 능력 100% 발휘하냐 이런 물으면 못하고 있다 소리 하는. 자, 100% 발휘를 해줘야 되겠다. 이제 여기 핵심 포인트. 지금 말을 이렇게 처음에는 도인을 1만 명 양성해야 되겠다. 이런데 이 말 어려우니까 최고수 양성해야 되겠다. 이랬는데 지금은 좀 더 사람들한테 알아듣기 쉽게 풀어서 당신이 무한한 능력이 있다는 거 아세요? 이렇게. 전지전능한 능력이 있다는 거 아세요? 그까지 모르면 무한한 능력이 있다는 거 아세요? 알면 그 무한한 능력 다 100% 발휘합니까? 문화지. 그럼 덕분스쿨은 이거 100% 발휘하도록 도와드린다고. 요렇게 말을 하라. 그러면 이 100% 발휘하려면 공부 과정이 학교하고 똑같아요. 우리 학교가 이게 3층 건물이에요. 3층 건물이고 여기에 1층, 2층, 3층 옥상. 학교가 이렇게 돼 있어요. 학교가. 이거는 기초공사가 돼 있고. 그래서 요대로 우리 학교가 지금 공부를 안내한다 소리예요. 이 기초가 뭐냐면 여러분이 자신과 이 세상, 최소한 자신하고 이 세상은 알고 살아라, 이 기초예요. 덕분스쿨 안 만나면 도와주는 덕분에 산다 이런 거 몰라요. 이 세상에 인연과보의 법칙, 인과법을 돌아간다 몰라요. 이 기초는 알고 살아라 소리야. 이 기초는. 그러면 이제 기초공사는 됐어. 왜? 이 세상 살 수 있잖아. 인간 아니까. 자신이 도와준 덕분에 사는 줄 아니까. 이 1층은 뭐냐면 등각이라 그래요. 깨달아져 있는 데까지는 자기는 확실히 체험했어. 아, 깨달아져 있네. 갖춰져 있네. 이건 알았어. 여기까지 간 거예요. 요건 자기는 체험했단 말이야. 깨달아져 있네. 갖춰져 있네. 온전하고 완전하네. 예, 충분하네. 여기까지 왔단 말이야. 여기까지 오면 이제 충분해 갔던다. 충분해. 요까지 못 온 사람은 계속 부족해 갔다. 예, 여기까지 왔지. 그럼 여기서는 이제 묘각이라 그러는데 이거는 뭐냐면 내가 이제 충분해 갔던 뒤에 옆에 있는 분들을 충분히 뜨게 해줘야 되겠다 생각으로 한 단계 올라간단 말이야. 이때 뭐예요? 이거는 상대방의 맞춤식 서비스예요. 맞춤식 서비스. 예, 여기까지만 가도 여러분들 어마어마하게 올라온 겁니다. 여기까지만 가도. 뭐, 이 100% 발휘하는데 아직 100%는 안 되지만 어마어마하게 올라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가야 돼. 여기. 여기는 뭐냐면 에너지체 완성이에요. 에너지체 완성. 여기 오면 이제 막 100% 발휘하는 거예요. 100%.
이거를 이제 불교에서는 불지라 그래. 부처님의 단계 불지라 그래. NH 완성해야 돼. NH 완성. 요게 뭐냐 하면 몸뚱이는 서대산에 있는데 부산에서 누가 아프다 하면 몸뚱이 여기 있는데 나툼이 한다. 아까 나툼 질문했잖아요. 그게 나타나서 그분을 도와주고 돌아온다. 즉 영혼이 왔다 갔다 하면서 다 돌보는 걸 말한단 말이에요. 요거는 NH 완성. 근데 제가 덕분스쿨 만났으니 전지전능한 능력 100%를 발휘하도록 도와주고 싶다. 그러려면 여러분이 이게 다 열려야 되니까, 열리려면 10시간이 열린다는 뜻이에요. 열리는 10시간 정진 공부를 해 다오. 그때 내가 여기까지 올려주겠습니다. 요건 도와주겠다는 약속이고, 그래서 지금 원래는 학적부를 만들어야 돼. 학생이니까 학적부. 학적부 이름을 요거를까지 목표를 해서 NH 완성이라는 공부 차트를 만들어 주세요. 공부 차트. 요렇게. 왜? 100% 발휘를 도와주고 싶어서. 왜냐면 사람들이 제일 억울한 게 자기한테 4가지 지혜가 있고 5개의 눈이 있고 6가지의 신통력이 있단 말이야. 자기 자신한테 이렇게 보배가 있는데 이게 있는 줄도 모르는 사람이 있지만 있다는 건 알았는데 아직 꺼내 쓰지를 못하니 자기가 제일 억울한 게 하루는 이렇게 했단 말이야. 친구가 내가 네 평생 쓰고 남을 돈을 네 그게 줄 테니까 그거 여놨다 너 장롱에 그거 꼭 내 쓰라 했는데 깜빡 잊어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고생하다가 이제 죽게 됐어. 친구가 이제 저승에 와서 만나. 야, 니 그 내 준 통장 다 썼나? 이렇게. 그 통장은, 그때 장롱에 여놨는데 쓰라고 주지. 야, 누가 여놔라 줬냐? 이거 똑같아. 네 가지 지혜, 5개 눈, 6개 신통력 쓰라고 줬지. 야, 장롱에 보관했다가, 그거, 이런 소리 하라고 한 게 아니라고. 덕분스쿨 만났을 때 이거 다 쓰라는 거예요. 이거 다 쓰라는 게 이거 NH의 완성인데, 그러려면 10시간 열린 정진해라. 그런 거예요. 이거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건 맞아. 그런데 덕분스쿨 만나가 100% 발휘하는 거를 해준다는데 옆에서 도와서 그래도 안 한다. 자유지, 선택이지. 예. 그리고 제가 맨날 여러분 곁에서 이런 거 해주고 싶다 하면서 해주겠어요? 요 때가 딱 있는 거지.
제가 한국에 맨날 있더냐고. 그때도 한국에 없다고 막 사장이 없더라 그러고. 지금 코로나 덕분에 한국에 잘 있으니까 한국 계속 눌려 있는 줄 알아. 아유, 찾아갔더만 안 없더라 그러고. 야, 내가 이 한국, 제가 인도 가서 제일 많이 울은 게 뭔지 알아? 인도 성지순례 가서 팡팡 울었어. 내가 이 지구에 지구를 다 잘 살게 하러 왔는데 한국에만 60년이 안 막 처박혀 있어가지고 한국말만 하고 한국 사람만 사랑하고 있더라는 거지. 지구를 위해서 왔는데 얼마나 많이 울은 줄 알아요. 그래서 스위스 가서 그 퍼져 앉아서 세계 사람들 가르쳐 주는 거 한 거 아니에요. 다시 코로나에서 들어왔는데 들어서 여기 눌려 앉아 있으려고 온 거 아니에요. 나가서 보니 여기가 제대로 안 돼 있으니 그렇잖아요. 저거 집 제대로 해놓고 바깥에 가서 뭘 해야지 요거 안 들어먹잖아. 그래서 다시 이 저거 집부터 제대로 하자고 지금 칼을 빼서 이거부터 해놓고 세계를 다녀야 되겠다고 지금 전부 다 이거 도와주려고 하나씩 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NH 완성 차트도 만들고 학자님 이거 만들어서 나는 NH 완성해가 100% 실력 발휘하고 싶다는 사람은 꼭 내한테 전화번호하고 이름 보내달라. 그러면 내가 그분들만 밴드도 따로 만들어놔서 그분들만 집중해서 끝장 보게 도와주려고. 그래서 그분들만 밴드 초대해서 그분들만 쫓기게 가해를 하려고 지금 준비를 다 해놓고 앉아있어. 왜? 덕분스쿨 만났잖아. 만났으면 이 100% 쓰는 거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알아두라고. 세상이 좋아진다 하더라도, 다 함께 잘 사는 세상이 된다 하더라도 상중하가 있다면 상중하가. 여러분 극락에 가보면 구품연화대 극락인데도 같이 잘 사는데도 앞 단계나 있단 말이야. 단계가 차원이 여기 상중하도 상중하가 있다면 상중하, 여기도 상중하가 있고 여기도 상중하가 있고 이게 구품연화대 9단계단 말이야. 우리가 똑같이 지구에서 지금 잘 살아도 사는 게 수준이 달라. 하품, 중품, 상품. 이 하품은 계속 하품만 나와. 왜? 능력이 있다는 걸 알아. 근데 못 써. 그러니까 하품이 나오지. 이거 모를 때는 하품 안 나와. 뭐 잘 사는 줄 알고 사는 거니까 착각하면서. 근데 두 번째 중품은 뭐냐면 이게 눈 5개 있으면 5개 못 써. 그게 중품이야. 6개 신통력 다 못 쓰니까 중품이고. 아시겠지? 4개 지혜 다 못 쓰니까 중품이야. 근데 이 상품은 뭐야? 이걸 다 써. 근데 상품 중에서 자세히 보니까 다 쓰는 것도 어떻게 쓰냐 보니까 이게 놔두면서 쓰냐. 이게 상품의 상이야. 이래서 이걸 이렇게 손을 상품 상생이에요. 이게 세계 중에서 제일 높은 이렇게 한단 말이야. 아미타 부처님 할 때 이게 상품 상생이야. 이 손가락을 할 때 이 상품 상생 그 중에서 제일 높은 단계 공부 이거 사인이라고. 니도 상품 상생까지 똑같은 극락에 살더라도 하품으로 살 거냐 중품으로 살 거냐 상품으로 살 거냐 이런 거야.
이걸 알으라는 게 왜 똑같은 능력을 갖췄지만 쓰는 건 다르지 않나 이 말. 그걸 이쁘게 보면 역할이라고 한다는 거지. 그게 위로하는 말이라고 역할이라면 개똥 역할이지. 똑같은 능력이 있는데 눈은 뭐 조금밖에 못 쓴다면 그게 위로한다고 니는 역할이 그렇다 이렇게 하는 거지. 다 쓸 수 있으면서 역할하면 안 좋냐? 그렇지 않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덕분스쿨 만났을 때 그것도 제가 이런 시간을 가진다고 할 때 해봐라. 매일 해가 뜨면서 물에 해봐라 해봐라 하잖아. 저 했다가 뜰 때마다 해봐라 해봐라 소리를 좀 귀담아 들어서 한번 해봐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10시간 열린 정진 이게 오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런 거 괜찮아. 자유니까. 그러나 알으라는 거지. 100% 능력 발휘해서 쓸 줄 알아야 죽어도 또 이걸 한다고. 또 죽어도 죽으면 뭐 또 이런 거 안 해도 되는 거 아니다. 죽어도 또 해야 돼. 왜? 우리는 영적 성숙하는 과정의 삶을 이어간다고. 아시겠어요? 여러분 영적 성숙 단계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이걸 맹자님도 이렇게 6개를 이야기해놨다. 6개. 6개. 선인의 단계가 있고 신인의 단계가 있고 미인의 단계가 있고 대인의 단계가 있고 성인의 단계가 있고 신인의 단계가 있다. 요렇게 딱 6개를 영적 성숙하는데 그냥 아니라는 거지. 예? 이런 게 딱 그 옛날부터 다 성인의 경지에서 공부한 분은 우리가 갖추어져 있는 능력을 어떻게 쓰느냐도 단계를 세놨다. 단계를. 이게 선인이 뭐냐면 아, 전체가 도와주는구나. 전체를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이거 얼마나 이뻐. 선인. 그 다음에 이게 뭐 신인이 뭐냐. 와, 내가 전지전능한 능력이 내 안에 있네. 나는 충분하네. 존재 확정적으로 믿음을 딱 갖고 이제 사는 거야. 그게 얼마나 아름답게서 뭐든지 다 함께 잘 살게 하고 있으니 쳐다보면 아름답게 그게 미인이 되는 거야. 아시겠지? 근데 이 사람하고 같이 해보면 진짜 통이 장난이 아니야. 그게 대인이야. 째째하지 않아. 그냥 시원시원하게 옆에 보면 대인인데. 근데 같이 자꾸 지내보면 뭘 물어봐도 딱딱 맞출 수 있어요. 오, 여기 성인이네. 보통 왜? 삶이 혼의 삶을 안 살고 영의 삶을 살거든. 그런데 더 자세히 옆에서 지켜보니까 뭐야, 몸뚱이 가만히 있는데 나통하면서 막 해제끼네. 이게 사람이냐 신이지. 귀신이 왔다 갔다 하네. 막 이렇게. 이걸 신인이라 그래. 이렇게 자기가 발휘할 수 있는 단계가 있다는 거야. 이런 단계를 다 가르쳐주고 다 하도록 하는데 왜 안 하려 하냐는 거지. 되게 웃기잖아. 안 해도 괜찮아. 누가 뭘 하겠어? 인연을 못 만나서 안 하는 거는 그는 어쩔 수 없잖아요. 뭐 몰라서 못 하니까. 근데 뭐 이게 연놈이 해주겠다고 밀어주겠다고 하는데 그 연놈하고 안 하겠다면 뭐 하지 말아야지. 그렇지 않아? 뭐가 있어? 예. 지구에 와서 이런 것도 한바탕 해봐도 가야 될 거 아니냐 이렇게. 왜 죽으면 또 안 하나? 죽으면 또 죽어도 에너지 체인을 해야 돼요. 죽으면 안 하는 줄 알아?
왜 이거 다 죽겠어? 쓰라고 줬지. 안 써도 된다. 그건 자유지만 결국 끝에 가면 자기는 쓰도록 돼 있다. 왜 쓰도록 준 거니까. 그러면 쓰도록 가르칠 때 해봐야 되겠다고 칼을 뽑아라는 거지. 이런 때가 다시 또 오지 않는다는 거지. 저도 이 한국 좀 해놓고 나면 이제 중국도 가야 되고 인도도 가야 되고, 왜 그 동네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 동네 좀 잘 살게 해야지. 빨리 세계가 잘 살 거 아니에요. 뻔한 분자 아니에요. 제가 스위스 가서 해봤잖아요. 해보니까 통하네? 되네? 다 금전 끝났어. 가서 이제 펼치면 돼. 해봤으니까. 그렇지 않아요? 안 해봤으면 우물 안 개구리 아니에요. 지 생각만 그런 거지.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하고 싶었어. 정말 열정을 쏟아주고 싶었어. 그런 거다 하는 거야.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